대박이다.
바나나 넣어야지.
바나나하고 감 넣고.
선생님. 집사님 그릇 하나만 주시면 좀 담게. 네, 네. 선생님 엄청 재밌으셨다.
치약 둘, 아니에요?
아멘. 아멘. 내게도 주소서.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.
안 떴네.
음.
감도 깎기도 해야 되고 끓여야 되고.
와, 이거 이거만 먹어도 진짜 맛있다.
바나나도 바나나 들어가야 돼요, 집사님.
이거 저기
거기에 안 넣었어.
못 가요.
야외 갈 때 이거 싸가야 되겠네. 야외.
네, 그래, 네, 그렇죠.
오늘 개천댐 못 갑니다. 길 막혀서.
왜요?
아.
행사에서 길 막혀요.
오늘 행사 있어가지고요.
예.
다른 데 가지 뭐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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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제 저녁에 가는데 한 시간 반 걸렸어요.
에?
그 오늘 무슨 행사하는데요?
그래?
여기, 여기 내과에 가면 돼요. 내과.
음.
주걱 좀 줘봐요, 주걱.
그래서 내가 오늘,
그, 그것도 여놓지.
아, 여기다. 예.
신랑들도 벚꽃 예쁘던데요.
그래서 내가 오늘
짧다? 이게 통으로
자, 밥 드세요.
길 막혀서 못 갈게요.
밥 드시고.
왜 나는 벌써 벚꽃놀이 갔다 왔어요.
갔다 왔어요?
예.
그러면 못 가? 오늘? 못 가?
오늘 저거, 오늘 저거 저 청소해야 돼요.
안 잘라도 되는데?
아, 아니. 다들 뭐, 뭐, 벚꽃놀이 못 간다는데?
누구 누구 못 가요?
아, 아니. 뭐, 뭐, 길 막히면 못 가지 뭐.
여기 아 사람 많을 거예요 오늘, 그죠?
예.
다른 데로 가까운 데로 가시면 되잖아요.
사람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.
가까운데?
요, 여기 개천가 엄청 이쁘게 폈어요.
<laughs> 그쪽에? 예, 그쪽에 가던가.
예.
얼굴은 안 나옵니다.
<laughs>
저기
맛있는
차를 마셔.
카이스트 카이스트 봐.
것만 찍어요. 맛있는 것만.
예?
카이스트 이뻐요.
엄청 예쁘고.
어, 저 얼굴 찍으면 안 되는데, 목사님.
가시다.
에 얼굴 안 나요. 얼굴 안 나요. 절대로 안 나요. 절대로. 아, 얼굴 나오면
<laughs>
난 목사님 나 얼굴 나와도 괜찮은데 겉멋어 있어서 안 돼요.
끊어볼 건데. 이거
<laughs>
<laughs> 맛있는 밥 크게 찍어놔야지. <laughs> 신발에 이만큼만 하는데.
해야 되는데.
오손도손.
자, 집사님 와서 밥 떠요.
다 갔어요, 갔어요.
먼저 드세요.
네, 갔어요.
네.
이거 많이 어, 사라다 있어갖고. 사라다 누가 뭐 해놨지?
감 끝났어요. 감 좀.